이번 영상에서는 사진 등 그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에 그림을 가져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삽입 탭의 이미지 그룹에서 그림을 선택하거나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직접 끌어다 놓아도 되고 복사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먼저 삽입 탭의 그림 명령을 선택하면 세 가지 선택 옵션이 나타납니다. 이 디바이스는 컴퓨터에 있는 그림을 선택하는 옵션이고, 스톡 이미지는 파워포인트 라이브러리에 세팅되어 있는 이미지를 선택하는 옵션입니다. 온라인 그림은 인터넷 사이트에 있는 그림을 선택하는 옵션입니다. 스크린샷은 모니터 화면을 캡처해서 슬라이드에 넣는 명령입니다. 사진 앨범은 사진 모음으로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여러 장의 이미지를 선택한 후 텍스트도 넣고 테마를 선택한 후 만들기를 누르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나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림 형식 도구 탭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정 그룹에 있는 것들은 자주 사용하는 명령입니다. 배경 제거는 포토샵만큼은 아니어도 피피티에서 사용하기에 괜찮은 배경 제거 툴입니다. 보관할 영역 표시 명령이 있고 반대로 제거할 영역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역을 설정하면 배경이 제거되거나 남게 됩니다. 수정은 밝기, 대비, 선명도를 높이고 색명령은 다양하게 색 변화를 줄 수 있는 명령입니다. 꾸밈 효과는 사진을 스케치, 회화처럼 꾸며주는 효과이고 그림 바꾸기는 이렇게 선택한 그림으로 슬라이드 그림을 바꿔줍니다. 그림 원래대로는 변경된 그림을 복원해주는 명령입니다. 그림 스타일 그룹에 있는 다양한 그림 꾸미기 효과는 쉽게 그림을 꾸며주지만 개인적으로는 비추입니다. 그림 자르기 기능은 꼭 익혀야 하는 기능입니다. 특히 드롭다운 창에 있는 가로 세로 비율에서 십육 대 구 비율을 많이 쓰게 됩니다. 자르기를 선택하면 사진의 모서리와 중앙에 이렇게 검은 띠가 나타납니다. 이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고 드래그하면 잘라질 영역이 표시됩니다. 다 선택을 한 후 외부에 커서를 놓고 클릭하면 사진이 잘립니다. 도형과 사진을 병합하여 새로운 모양의 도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때 사진을 남기고 싶으면 사진을 먼저 선택해야 합니다.
사진을 일정한 위치에 일정한 모양으로 넣어야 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매번 작업을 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이전 작업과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개체틀을 이용해 사진을 삽입합니다. 보기 탭의 마스터 보기 그룹에 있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선택하면 슬라이드 마스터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미니창에서 슬라이드를 하나 선택하고 마스터 레이아웃 그룹에 있는 개체틀 삽입을 클릭합니다. 드롭다운 창이 뜨면 그림을 선택한 후 슬라이드에 원하는 크기와 위치에 그림틀을 놓습니다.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누르고 메인 화면으로 빠져나옵니다. 홈 탭에서 새 슬라이드를 누르면 오피스 테마에 방금 만든 그림 개체틀이 들어간 슬라이드가 보입니다. 이것을 선택해 슬라이드를 추가해줍니다. 새 슬라이드 그림 틀에서 가운데에 있는 그림 아이콘을 클릭하면 폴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원하는 그림 파일을 선택하면 개체틀에 맞게 그림이 들어갑니다. 이런 사진 개체틀은 어떻게 만들까요? 에스브이지 벡터 파일을 활용해야 합니다. 파워포인트 이천십구 버전부터 에스브이지 벡터 파일을 삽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래 더보기에 링크 걸어놓은 사이트에서 에스브이지를 검색해 붓터치 파일을 다운받아 사용해보세요. 주의할 점은 그림 내부에 빈 곳이 여러 군데 있는 복합 도형의 경우 도형 병합이 안됩니다. 따라서 이 벡터 도형을 파워포인트로 가져오기 전에 내부에 두 곳 이상 구멍이 뚫리지 않은 일반 자유형 도형으로 바꾸어야 그림 개체틀 도형과 도형 병합이 잘 됩니다. 이제 이 벡터 도형을 복사해서 파워포인트의 슬라이드 마스터 레이아웃에 붙여넣거나 또는 에스브이지 파일을 불러옵니다. 필요하면 우클릭해서 도형으로 바꿔주고 필요 없는 도형은 삭제해주고 한 개의 선으로 만들어진 도형 하나만 남깁니다. 이제 그림 개체틀 도형과 이 벡터 도형을 겹치고 도형 병합에서 교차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슬라이드 마스터 닫기를 누르고 메인 화면으로 나와 새 슬라이드에서 방금 만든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그림 개체틀의 그림을 가져오면 해당 모양 속에만 그림이 들어가게 됩니다. 도형 속에 사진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점편집이나 도형병합으로 원하는 도형을 만든 후 도형 서식 채우기에서 질감이나 그림 채우기를 선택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삽입을 클릭하고 원하는 사진을 찾아 넣으면 됩니다.